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들 들리시죠? 아, 아. 다들 들리시죠? 어, 바로 랜덤 추첨기에다가 열네 팀을 준비를 했고요. 지금 한 분도 안 보고 계신데, 어, 빨리 후딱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일 차 시즌은요, 에프에이컵은 바로 진행을 하고요. 제가 요거를 녹화된 내용을 카페에다가 공유를 하겠습니다. 고-, 공유 하시, 확인하실 수 있고, 대진표도 같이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준결승부터는 라이브에서, 주말 라이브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일 등 우승 상품은 브이피엘 협회에서 특별히 제작하는 후드티를 증정하도록 할게요. 그 후드티 디자인은 나중에 다 따로 공유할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. 그 일단은 다들 바쁘시니까 후딱후딱 할게요. 자, 자, 일 번. 아, 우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대진표를 간단하게 만들어 놨고요. 첫 번째 가서부터 십사 번까지 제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단톡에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첨입니다. 아, 첫 번째 대진표 도르트문트님입니다. 도르트문트님, 닫기, 도르트문트님 빼고요. 두 번째 에이에스 로마입니다. 에이에스 로마님과 도르트문트님이 결, 하, 하, 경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에스 로마 빼고요. 세 번째 추첨하겠습니다. 리즈 유나이티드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아이고, 리즈 유나이티드를 빼고 네 번째 추첨하겠습니다. 상하이 선화가 나왔습니다. 리즈 유나이티드도 강하신 분이죠. 그래서 다시 상하이 선화를 빼고 바르샤가 나왔습니다. 다섯 번째 팀 바르샤고요. 바르샤를 빼고 다음 팀 아스날입니다. 바르샤, 아스날님. 아스날님이 빨리 피씨를 고치셔야 될 텐데요. 아스날님 뺄게요.
그 다음에 한 분 세비야입니다. 세비야 강하신 분이죠. 세비야 빼겠습니다. 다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유벤투스 나왔습니다. 아, 스텝들이 스텝 대결이네요. 세비야님, 세비야님과 제가 스텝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첼시 나왔습니다. 첼시 오타 났네요. 첼시 나왔고요. 다음 팀 나왔겠습니다. 리버풀 나왔습니다. 첼시, 리버풀 대진 나왔습니다. 다음 추첨하겠습니다. 인터밀란 나왔습니다. 인테르, 인테르밀란 나왔고요. 다음 브라질 나왔습니다. 아, 일 차전부터 강력한 매치가 성사됐네요. 그럼 이제 리버풀 빼고요. 브라질 빼고, 아, 일 차전에 맨유와 맨시티가 대진 붙겠습니다. 여기서 일 라운드는 이기, 이기신 분은 여기서 부전승으로, 부전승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들 걸리시면 되고요. 아, 강력한 그런다. 어, 이렇게 하고 진행 수칙에 대해서는 다시 여러분 단톡방에서 논의를 하고 제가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대하고요. 이번 주 주간 라이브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